그래, 보살님은 어떻게 공부는 지금 우리 모임 나오신 지 얼마나 되시죠?
그러니까 제가 삼월, 삼월, 사월, 오월, 유월, 예, 넉 달, 넉 달 지났습니다.
예.
공부가 예, 맨날 그렇고 그래.
그렇고 그러게가 뭔데요?
그렇고 그래. 맨날 뭐 크게 별 뭐, 뭐라고 뭐, 뭐 잊어버릴 것도 없고, 뭐 찾을 것도 없고, 뭐 맨날 이대로 그냥 이 상태.
예. 예. 음. 예.
뭐 특별하게 얻을 것도 없고, 뭐 공부를 해가지고 뭐 선생님, 물론 제가 자주는 못 와요. 일주일에 두 번, 많이 오면 세 번 오전에밖에 못 해요.
예. 예.
그래 하는데도 뭐, 뭐 공부했다고 해가 뭐 얻는 것도 없고, 공부 안 했다고 해서 <laughs> 안 얻는 것도 없고, 그냥 맨날 그렇고 그렇습니다.
음.
근데 좀 이제 군살이 좀 빠지고 좀 편해졌어요.
예. 음.
많이 편해졌어요. 이제 뭐 참, 찾고 헐떡거리고 이런 게 없으니까 그냥 선생님 말씀 그대로 그냥 푹 쉬는, 쉬는 그런, 뭐 현실은 여전히 그렇고 그래.
음. 음.
그렇고 뭐 이것도 그렇고 그렇고 그냥 그래. 특별한 변화는 없어요.
예.
없는데, 아, 조금, 조금 편해졌다 할까. 그거, 그것밖에는.
음. 예전에 무슨 어디 절에 다니셨어요?
예, 예전에는 저 온천장에 가면 보덕사라고 그 부곡, 부곡동에 있는데 그 윤산, 윤산 요쪽으로 돌아가면 그 춘해 간호대학 옆에 보면은 보덕사라고 애벌 커요.
예.
그 절에 다녔어요.
보덕사?
네네.
음, 거기서 뭐 기도하고 뭐 그런 거 하는 거예요?
그렇죠. 기도하고 뭐 그냥 일상 보살들이 하는 걸 했는데 저는 이 선을 어떻게 누구 권유를 해서 만난 것도 아니고 뭐 어떻게 뭐 한 게 아니고 길 가다가 우연히 이제 그 우리 동네 그 저 제가 저 개금동 춘해동 그 사이에 그 백병 밑에 거기 사는데 그 거기가 그 한 오십 년을 살았어요.
예. 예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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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한 오십 년을 살다 보니까 그래도 그 이제 이 길을 댕기면은 제가 이제 대구에서 살다가 원래 고향은 합천인데 그 무엇이 이래 뭐 이사를 자주 다녔어요, 우리 부모님들.
음. 예. 예.
그 다니다 보니 이제 개금동 그까지 그 군인부대, 옛날에는 군인부대가 있었어요.
예.
그 이렇게 철길로 요래 놓여 있고. 근데 그 길에 그 철길 앞에 보면은 그, 그 지금 그 케이비은행 그 자리에 그 버스 정류소가 하나 있는데 그 버스 정류소에 오면 자꾸 이제 에, 옛날 기억이 떠올라요.
예.
옛날에 이제 제가 그때 소녀 가장이었을 때 그 백십육 번 버스를 타면은 막 이렇게 매달려 가던 그 상황.
네.
그, 그, 그 생각이 나서 이제 자꾸 거기 오면 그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진 그 소녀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게 이제 전데. 이제 어느 날 거기를 딱 오는데, 거기 딱 섰는데, 그, 그, 그 당시, 그러니까 열일곱 살 때 생각이나 스물일곱 살 때 생각이나 서른일곱 살 때 생각이나, 아, 똑같은 거예요.
예. 예.
거기 길에 딱 서서 보니까, 어머야, 이상하다. 내가 그때 오십일곱이었거든요. 이상하다. 왜 오십일곱이나 됐는데, 왜 그 이, 이 생각이 똑같이 일하는과 동시에, 이, 와, 한켠에 마음이라는 게 있잖아요. 내 본성.
예. 예.
그때는 본성인지도 몰랐죠. 누가 말을 안 해주니까. 그게 꽉 밀려드는 거예요.
예.
밀려들어서 한 십 분을 거기서 서가 있었는데. 그 다음에 제가 뭔가 하면 이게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나를 길을 못 가게 막는가.
음.
그래서 이제 도서관에 가서 제가 원래 부전 도서관에 옛날에 브이아이피 고객이었어요. 책을 하도 이제 그 동서대학교 문학 아카데미를 다니다 보니까 책을 많이 읽었는데 도서관에 가가 여기 영적인 책을 막 전부 다 사봤는데 그중 다 빌려가 봤는데 그중에서 이제 선생님 책하고 김태한 선생님 책하고 이제 몇몇 책들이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.
예. 예. 예.
아, 이 마음이라는 게 그 당시에도 그때도 마음을 몰랐어요. 그 책만 한 삼 년을 읽었어요.
예. 예.
그래 이제 어렴풋이나 알겠더라고요. 마음이 뭔지.
예.
그래가지고는 했는데 그래도 이제 이 마음이라는 걸 확 잡지를 못했어요.
예.
못했는데 우리 디산의 그 스님이 이제 그 절을 사고 팔고 하는데 새로운 스님이 오셨는데 그 스님이 저 우리 친구가 그, 그 절에 다니, 나는 보덕사 다니고 우리 친, 친한 친구는 그 절에 다녔어요. 그래 보덕사 스님이 새로 왔는데, 아, 보덕사가 아니고 거기는 관음사, 관음사 스님이 새로 왔는데 인사하러 가는데 내복, 네네네.
예. 동서대학교 뒤에 관음사? 아, 비구니?
예예예. 그 스님 아시죠?
예.
그 스님 잘 아신다 하더니 옛날에 가시면 우리 공부하고 다녔다 이러시던데.
예, 알아요. 예. 저는 잘 모르는데 그 보살, 그 비구니 스님 아시더라고요.
어, 그래서 그 비구니 스님한테 가서 이제 뭐 선을 물으러 간 게 아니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, 그래서 스님 제가 이게 지금 삼 년을 이렇게 이렇게 찾고 있는데 이게 모르겠다고 이러니까.
예.
근데 이제 그 선생님 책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사가지고 줄을 치가면 아무리 읽어봐도 <laughs> 답이 안 나와요.
예.
그래서 그래 혹시 심성일 선생님이라는 분을 아시냐고 그 물었어요.
예.
그런 게 아, 안다는 거예요.
예.
그럼 그 전화번호를 가르쳐 달라 해갖고 저, 그 저는 이 휴대폰 사용이 아직도 좀 무뎌요. 말하자면은 그 디지털화 되지 못해갖고 아날로그식으로.
음.
그 전화번호를 얻어갖고 전화를 하니까 이제 그때 릴라 선생님, 선생님은 학교 일로 바쁘시고 저녁마다 저녁뿐이 안 되고 낮에는 릴라 선생님 하신다 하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제가 이제 낮에 그때 화요일마다 그 낮에밖에 그것도 오전에밖에 딱 시간이 안 나요. 제가 뭐 살다 보니까. <laughs> 그래가 이제 거기서 그러니까 칠월, 팔월, 구월, 십일월, 십이월 오 개월을 공부를 했는데 내가 깨, 느끼는 게 뭐냐면은, 아, 나는 공부하기가 매우 힘들구나.
음.
나는 생각도 많이 해야 되고 이때까지 생각으로 살아왔고 고집도 너무 세고 자존심도 너무 강해.
네.
그래 이제 그게 첫 번째 이유였어요. 아, 나는 안 되구나. 이게 이런 상황이면 이 깨치기가 선생님 말 들으면 깨치는 데는 완전 제로구나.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뭔가 하면은 그 당시 공부하던 사람들이 전부 다 막 그거 말하자면 체험을 했다는 거예요. 근데 아,
어디서 공부하셨나요?
릴라 선생님 방에서 그거 이제 요 이천십팔 년도 칠월 달에 그때 했어요.
아, 몇 년도 했어요, 그거? 오, 오래됐네.
예, 예. 그래 했는데 전부 다, 아, 나도 깨쳤다, 너도 깨쳤다, 뭐, 뭐, 나도 체험했다 이러는데 나 혼자만은 안 되는 거예요. 그 왜 지금 오는 총각 하나 있지, 오래된 그 총각이 그 당시 있었는데 그 총각하고 내하고는 안 깨쳤어요.
네.
그래서 아, 나는 이 자존심이 너무 상한 거예요. 어디 가서 이 등도 안 해봤고 했다면 일 등밖에 안 했는데 그게 뭐라고 이렇게 자존심을 까뭉개나 막 공부할 체질도 아니고 막 때려쳐비자 이래가지고 그 십이월 달에 칠월 달에 갔다가 십이월 달에 그만뒀어요.
네.
그만둔데 이 공부가 그만 안 나지더라고요.
네.
그래 막 그냥 좋아하는 책이나 막 열심히 보자 이래가지고 책이란 책은 막 전부 다 막 다 주워다 읽고 해도 이치로는 빤하게 오는데 내게 안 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자꾸 허공 잡는 그런 기분이었어요. 그래가 이제 완전히 이제 다 내려놨지. 아, 나는 안 되니까 이 책 읽는 것도 그만두고 그냥 막 그냥 막 사는 대로 살자.
음.
뭐 크게 막 아쉬운 것도 없고 막. 근데 제가 이제 뭔가 하면 제 성격이 이제 그 말하자면 좀 이렇게 보기는 안 그렇다 하는데 좀 가, 뭐 한다 하면은 그냥 밀고 나가는 불로도, 불로, 뭐, 우리 남편 말만 되면 불로도저라 하나? 그런 성격이에요. 그래서 아니, 이제까지 거침없이 막 내 하고 싶은 대로 잘 살아왔는데 뭐 이 성공도 이거 하나만 하다 막 그냥 막 넘어가서 이랬는데 그게 또 안 되더라고요.
네.
안 돼가 이제 저는 이제 절에를 오래 다녔는데 그 뭐 모태불교 신자라 해도 뭐 가감이 아닐 정도로 저 합천 해인사에 얼마 안 떨어진 곳이 제 고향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뭐 스님들도 자주 만나고 그 뭐 그랬어요. 그랬는데 이거는 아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다 내려놓고 그 절에 다녀도 다른 경은 다 읽는데 금강경을 안 읽었어요. 금강경은 재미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재미가 없고 이해가 안 되고 뭐 이런 게 다 있노 이래가지고 가서 이제 스님이 읽으라면 억지로 읽는데 그 다음부터는 안 읽었어요.
네.
근데 그 김태환 선생님 금강경 이렇게 두꺼워요.
네.
두껍는데 그걸 이제 아 그냥 막 어차피 책 읽는 김에 저 지긋지긋한 금강경을 한번 읽어보자 이랬어요. 그 금강경을 한번 읽으니까 되게 재밌어요.
네.
그렇게 재밌을 수가 없어요. 두 번 또 읽었어요. 세 번 딱 읽는데 한 삼분의 일쯤 가니까는 모양 따라가지 마라, 뭐 말 따라가지 마라 이런 그 모양이라는 글자가 크다랗게 눈으로 쓱 들어오더니 막 머리를 콱 치는 거예요.
네.
그 순간에 다 알겠더라고요.
예.
그 많은 궁금증이 너무 궁금했거든요. 뭐 사사는 이십오 회사고 뭐 칠칠은 뭐 팔십육 회사고 뭐 궁금증이 그냥 하, 그 순간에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. 뭐 선생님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뭐 전삼삼 후삼삼 뭐 제일 궁금한 게 한 손바닥으로 때리는 소리를 들어야 한다. 그것도 궁금했고 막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 공부방에 오면은 그 궁금함이 싹 사라져요. 그 질문을 못 하겠더라고요. 벽이 하나 막히더라고요. 그 이상하다. 왜 나는 선생님 앞에만 서면은 질문이 다 사라지는지. 저는 제 성격이 외향적인 성격이 내가 어디 가서 말 못하고 그런 건 없거든요. 그 이상하다. 선생님 앞에 있으면 질문할 게 집에서는 머리 한가득인데 <laughs> 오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.
음.
그래 또 집에 와갖고 이상하다. 궁금해서 궁금해서 미치겠던 그것이 그 모양 따라가지 마라 하는 그, 그걸 딱 겪고 나서는 한 개도 없고 예.
예.
다 알겠더라고요. 그게 뭔지 뭔지 <laughs> 이거더라고요.
예. 그때가 언제였는데?
예?
그때가 언제였어요?
그때가 언제냐 하면은 그러니까 책을 한 삼 년 읽었고 그러니까 이제 릴라 공부방에서 오 개월 하고 집에서 또 삼 년을 책을 읽었어요.
예.
육 년 만이에요. 육 년.
음.
딱 육 년 만인데 다 알겠더라고. 무슨 말인지 궁금한 게 일단 없으니까 후련하더라고요.
그게 몇 년도였는데?
그게 이십일 년도 가을이었어요.
이십일 년도.
예. 그런데 이제 그, 그 하도 기가 막혀서 자꾸 보니까 이건데 너무 기가 막히더라고요. 내가 육 년을 그렇게 그렇게 애를 써서 열을 내고 찾았는데 겨우 이거, 이거냐고.
예. 예.
그래가 하루 종일 한낮을 웃었어요.
음.
기가 막혀서 웃었어요. 뭐 좋아서 웃은 게 아니라 좋아서 웃은 건 한 개도 없고요. 하도 기가 막혀서 웃고 나니까 에이, 이까짓 거 뭐, 뭐라고 이러면서 그걸 밀쳐놓고 금강경을 다시 건자고 거기서부터 끝까지 또 읽었어요.
예. 예. 예.
그 금강경을 읽는데 두 번인가 세 번인가 그 선생님 말씀하시는 바보 도 터지는 소리가 세너 번 났어요.
음.
아, 아 하는 소리가 자꾸 나오더라고.
예. 예.
내도 모르는 사이에.
예. 예.
이제 확실히 알겠더라고.
예.
그래갖고 아, 이걸 갖고 그러는구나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뭐, 뭐가 이제 좀 뭐라고 내, 내가 찾은 거에 비해가 너무 허무한 거라 얘.
음.
이, 이건 아닌갑다 이라고 있는데 이제 어느 날 산에 갔다 와가지고 저는 저 유튜브에 그 올라오는 법문도 잘 안 들었어요.
예.
그, 그런, 왜냐하면 그 귀도 좀 그렇기도 하고 그걸 듣고 나면 귀가 좀 애리기도 하고 그래서 안 들었는데 어느 날 이제 유튜브를 이래 보기 시작했는데 아, 들을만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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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 듣고 저분 듣고 하는데 선생님은 딱 들으니까 고함을 지르고 이래서 막 밀쳐놨어요. 그래서 이 뭐 이 버럭 안 그래도 우리 집 아저씨가 버럭 회사인데 그거 질리는데 또 이 버럭 이 소리를 들어야 되나 이러는데 아, 실험 삼아 한 번만 들어보세요.
예.
<laughs> 그래서 딱 들으니까 아, 선생님 말씀을 하시는데 내가 내가 하고 싶은 말 선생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.
예. 음.
그 희한하다. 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저 선생님 다 하고 있지 이래가지고 자꾸 들었어요.
예.
근데 빠져들어비어요. 아, 이 내가 아직 더 배워야 되는 것 같다.
음.
그 선생님한테 가서 배워야 되겠다. 그래 하고 왔습니다.
그때 언제였어요?
그 이번 달에 이번 올해 삼월.
올해 삼월. 어, 한참 있다 오셨네.
네, 삼월 달에. 예예예. 한참 있다가요.
음.
왜냐하면 저는 못 믿겠더라고요, 그걸.
음.
이- 인정을 하기 싫더라고요. 내가 차, 노력한 거에 비해가 너무 이거 뭐 누구나 다 가지고 있고 우리 집에 그 왼수도 가지가 있고 우리 아들도 가지가 있고 뭐 우리 이쁜 손녀도 갖고 있는데 그게 자존심도 사, 자, 자존심은 좀 날라갔지만은 이걸 누구나 다 갖고 이걸 내가 만 육 년을 걸려가 찾았다고 생각한 게 너무 허무한 거예요.
예. 예. 예.
너무 허무하고 어디가 이야기도 못 하겠고 아 이게 안 되겠다.
예.
내가 좀 더 배워야 되나 <laughs> 이래갖고 그래갖고 찾아왔는데 잘 찾아왔어요.
음.
왜냐하면 군살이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.
음. 그래요. 다 쉬어, 쉬어져야 돼요.
이제
이걸 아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동안 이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이 허망하다는 사실을 알고 자연스럽게 거기에 대한 집착이 놓여놔야 돼요.
근데 그게 내 맘대로 놓여나지는 게 아니고 저절로 이래 나아지더라고요.
그렇죠.
그것도 참 신기하고 첫 번째는.
그렇죠. 음.
그게 이상하다. 이 내가 그렇게 그렇게 나으려고 해도 안 되더니만은 아 저절로 그냥 생각이 왔다가도 아이고 이게 생각이 이게 또 왔구나 이러면은 그럼 끝이 그 생각도 막 무시할 필요도 없고 그냥 내버려두니까 지가 알아서 가고.
음. 음. 그러니까 이 공부가 무의 저절로 되는 공부라는 게, 그래서 오직 깨달음만 자꾸 이 사실이 분명해지면 분명해질수록 아까 뭐 군살 빠진다는 것처럼 불필요한 것들은 이게 허망한 줄 알면 사라져요.
그래 그래요. 그 예예 예. 예예예 그렇더라고요.
그래서 거기서 자유로워지는 거니까. 음, 그렇게 공부하셨구나.
그러니까 뭐, 뭐 궁금하다고 하는 것도 한 개도 없고 뭐 특별히 뭐, 뭐 맨날 그렇고 그래요.
네.
그런데 이제 한 가지 변했다고 하는 거는 이제 집착이 없고 집착이 없고 아 그렇구나.
음.
이제 그냥 막 전에 같으면 따지고 들 것도 아이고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지.
그렇죠.
그게 편안 좀 편안해진다고 할까요?
이제, 음. 그러니까 이게 세월이 또 지나면 또 달라지고 또 달라지고 그래요.
아, 그래서.
예. 그래서 깨치는 거는 뭐 단박일지 모르지만, 어, 이게 편안해지고 일상사에서 분명해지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어요.
음. 근데 이제 삼월 달하고 또 지금하고 비교하면은 확실히 이게 분명해요, 분명한 거.
예. 더, 더, 더 완전히 그래서 이게 전부가 돼야 된다고 자꾸 하는 거예요.
음,
이것밖에 없게 되면 이거라고 할 게 또 없어져요.
네.
그럼 전부 이거면 뭐 따로 뭐 공부고 뭐고 없죠.
음.
예.
음, 참, 음, 특이한 케이스네요. <laughs> 예.
예. 저는 이, 그 당시 제가 그 길가에서 그걸 봤을 적에 아마 선생님을 찾아왔더라면 이렇게 고생을 안 했을 겁니다.
<laughs> 다 자기 인연 따라 하는 거예요.
그래서 이게 인연법이지.
예, 자기가 자기 그렇죠.
그 제가 하고 싶다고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. 어, 이거 나아지는 것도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날 아침에 보니까 다 부질없다. 나, 나차는 생각, 나도 굴러가더라고요.
음,
그리고 또 한 가지는 내가, 내가, 내가를 막, 저는 막 제가 뭐 기도해서 됐다, 뭐 내가 어디 투자를 해서 됐다. 전부 내가, 내가였거든요. 내가, 내가 주의자인데.
음,
그게 아니고, 예. 사라지고 있더라고요.
네,
사라지고 있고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.
음,
그래서 그거 참 신기하네. 그것도 신기하고. 이상하다, 이상하다. 사실은 제가 기도를 엄청나게 한 사람입니다.
네,
그, 이, 이렇게 백팔배도 엄청 했고, 예. 뭐 절 수행하면서 이, 이 빵구가 날 정도로, 방석에 빵구가 날 정도로 기, 저, 했고, 예.
음,
기도도 기도도 아마 저만큼 사경은 또 말도 못하고, 예. 그, 그런데도 안 되는, 안 되는 게 이게, <laughs> 그거는, 그거는 역시 그거이고, 이거는 역시 이거고, 뭐 두 가지 다 그거 하면 안 된다 하지만, 그, 그러니까 이제 어느 날 갑자기 내가가 없어졌어요.
네,
내가가 없어지고, 아, 사라지고 있구나.
음,
내가 이렇게, 이렇게 사라지고 있는 거지. 내가 한 건 진짜 아무것도 없구나.
음,
그런데 아무리 이제 이번에도 막 우리 집 좀 뭐 안 좋은 일이 있어가 막 아저씨가 응급실에 가가 며칠 있다고 이랬는데, 그 당시 같은, 그전 같으면은 막 난리가 났는데 지금은 그냥, 아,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이는 자세가 되더라고요.
네,
그, 그런 게 좀 달라지지. 뭐 별로 크게 뭐 달라진 거 없어요.
네. 그러니까 뭐냐면 달라지는 건 현상의 문제고 이 본질의 이 깨달음이라는 것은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. 늘 그대로예요.
그렇대요.
예. 근데 이제 이 늘 그대로인 것을 보는 관점은 달라지지. 보고 이게 분명해지고 이게 확실해지고 이제 효험을 보는 건 달라질 수 있을지언정 이 사실 자체가 이것 자체가 달라지진 않아요.
예.
예.
음.
공부 잘하시고 계시네. 그.